안녕하세요. 화장품 만드는 여자 혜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B2B로 사업을 먼저 시작할지 B2C로 먼저 사업을 시작할지 이 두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좋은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B2B로 수출하는 거랑 그리고 B2C로 직접 판매를 했을 때 각각의 장점, 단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맞는 방향성이 어느 쪽인지 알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B2B, B2C 둘 다 하는 것은 이제 1인 창업자 기준으로 봤을 때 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B2B의 역량하고 B2C의 역량이 확연히 다르기 때문인데요. B2B 같은 경우에는 해외 영업 쪽이나 국내 영업 쪽으로 업체나 벤더나 바이어분들한테 영업을 해야 하는 부분이고요. B2C는 마케팅 같은 것들을 통해서 고객에게 판매를 직접 하는 방식으로 각각의 역량이 너무나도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B2B 같은 경우에는 꼭 준비해야 하는 부분이 제안서, 샘플, 인증하는 부분, 그리고 바이어 응대 혹은 국내에 있는 분들에게 영업하는 파트가 될 수 있겠고요. 또 B2C 같은 경우에는 가장 잘해야 되는 역량이 바로 마케팅 파트, CS 파트, 그리고 제품에 대해서 얼마나 잘 소개해주고 설명해줄 수 있는지 그런 파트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1인 기업이 이 모든 것들을 다 하게 되면은 시간도 돈도 에너지도 모든 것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좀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B2B 영업에 대한 장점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B2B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요, 거래 단위가 좀 크고 마케팅 비용이 적게 든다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무래도 한 번 계약을 하게 되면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수억 원으로 많은 단위로 거래가 성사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브랜드의 SNS 관리, 계정 관리, 퍼포먼스 마케팅 같은 파트가 아니라 제안서라든지 인증이라든지 이런 파트가 오히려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그쪽 부분에 역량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B2B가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장점은 만약에 해외 수출을 통해서 현지 바이어에게 제품을 전달을 한다면 물류하는 활동, 반품하는 활동 같은 것들에 대한 에너지를 좀 줄일 수가 있다 보니까 시간적인 효율성이 좀 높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B2B의 가장 큰 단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요, B2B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바이어한테 검토되고 샘플링 작업하고 제품에 대한 소개서 같은 것도 올리고 상세 페이지 같은 것도 만들고 이런 모든 과정이 시간이 많이 들고, 또 드럭스토어 같은 데 유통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좀 대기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로바로 캐시 카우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단점이 있습니다. 외상 거래가 많아요. 큰 드럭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선불보다는 후불인 경우가 많습니다. 확실하고 거래 규모가 좀 클수록 후불인 경우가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자금이 필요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인증 파트라든지 수출 서류 대응 이런 것들을 잘 해주셔야 되다 보니까 그쪽 파트에 대한 역량을 가지고 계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B2C보단 B2B로 먼저 시작하면 좋으실 분들을 여러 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화장품의 개수가 SKU가 한 개, 두 개가 아니라 규모 있게 4개 이상의 SKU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는 B2C보다 B2B가 유리하게 작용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SKU가 적은 경우에는 거래가 성사되기가 어렵고 바이어분들이 온라인 seller, B2C 특화된 바이어가 아닌 이상 드럭스토어로 전개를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또 마케팅 쪽 파트보다는 해외 영업 쪽으로 능력이 있으신 분들은 B2B를 훨씬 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또한 이미 여러분들께서 수출 네트워크, 유통할 수 있는 구조가 마련되어 있는 분들은 당연히 B2B가 더 유리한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B2B 파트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다음으로 B2C로 창업을 하는 분들의 장점, 단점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2C로 했을 때의 장점이 뭘까요? 바로바로 소비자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제품에 대해서 조금 수정이 가능한 부분도 큰 장점이 될 수도 있고, B2C는 그만큼 마진이 많이 있습니다. B2B로 할 때는 공급가가 25%에서 많아봤자 50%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B2C로 판매를 하신다면 원가를 제외한 나머지 마케팅 비용만 제외를 하신다면 나머지는 여러분의 이윤이 됩니다. 한마디로 B2C를 잘하면 당연히 마진율이 훨씬 높다는 점, 그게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B2C를 좀 직접적으로 운영하고 적극적으로 하시게 된다면 브랜딩에 최적화된 브랜드가 될 수도 있고 브랜드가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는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B2C의 단점이자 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마케팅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B2B는 마케팅 비용보다는 어떤 영업적인 관리에 있어서 비용을 좀 써야 하는 반면 B2C는 마케팅을 정말 잘해야 되고 퍼포먼스 마케팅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남는 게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컨텐츠도 제대로 만져야 되고 소비자와의 CS도 여러분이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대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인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으실 수가 있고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인지도가 없는 초기 브랜드들은 판매가 잘 안 됩니다. 여러분이 진짜 뾰족한 제품을 만들어서 마케팅을 메타를 돌리든 해서 잘 팔면 모르겠지만 뾰족하지 않은 제품이었다? 그럼 B2C로 팔았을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B2C 비즈니스 모델에 가장 적합하신 분들은요, 이제 첫 번째로는 퍼포먼스 마케터이신 분들 잘 맞으시고요. 두 번째는 이미 인플루언서이신 분들이 팬을 확보하신 경우 B2C가 훨씬 유리하고 SKU가 너무 적은 소자본 창업자들에게는 B2C가 훨씬 유리합니다. B2B로 유통을 하시는 분들은요, SKU가 너무 적으면 솔직히 거들떠도 안 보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 매대 같은 데에 넣었을 때 그 제품이 돋보이지도 않고 프로페셔널하다는 느낌을 좀 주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B2C로 가시는 분들은 SKU가 좀 적으신 분들에게 훨씬 더 유리한 부분입니다.
추가적으로 SNS 계정 관리 같은 걸 잘 하시는 분들에게도 B2C가 조금 더 유리하실 수 있고요. 시간이 아무리 오래 걸리더라도 브랜드의 기반을 잘 잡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B2B보단 B2C가 더 적합하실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B2B 장점, 단점, B2C 장점, 단점을 말씀드렸는데요. 솔직히 처음부터 이 모든 걸 진행을 하기로는 1인 창업자들에겐 좀 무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전략을 쓰는지 말씀드리면, 저는 B2B에 먼저 신경을 써서 유통을 잘 하고 그 다음 스텝으로 B2C를 관리를 하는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초기 자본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덜 들어갈 수가 있고요. 다만 제품에 대한 생산 파트, SKU를 늘리는 파트 단에 있어서 투자가 더 들어가는 것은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식으로 한 게 저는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라든지 또 전략을 살펴보셔서 B2B가 맞을지 B2C가 맞을지를 검토를 해보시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